대표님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 자양동 여기 스타시티 그 리빙센스 잡지 촬영 있어가지고 저희랑 잡지 촬영하는 것도 보고 간만에 사장님 얼굴도 뵙고 에이에스도 접수받고 겸사겸사 가고 있습니다.
I just noticed you my queen. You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Hot cocoa, sweet and savory, and that's you.
안녕하십니까, 팔일칠 티비의 임규범 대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자양동 현장에 대한 모습을 추가적으로 좀 설명드렸고요. 오늘 설명드릴 공간은 주방의 모습이고요. 지난번에 거실, 현관 이런 모습, 동선 이런 것들을 못 보신 분들은 일 탄을 보고 오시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공사 전 사진을 먼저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공사 전 사진 한번 보시면은 이 공간에는 벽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벽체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 있었고, 사실상 이 공간, 이 앞에 부방이 다이닝 테이블이 있던 공간이었는데 저희는 이 벽체를 과감하게 여기까지 밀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원래 식탁 있던 자리, 이 공간이 냉장고 수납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김치냉장고, 메인 냉장고, 그리고 키 큰 수납들도 이쪽에 다 되어 있고요. 상부에도 수납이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키 큰 수납, 전자레인지, 그리고 서랍, 하부에도 이런 수납들이 다 되어 있고요. 이 벽면 전체가 수납들이 팬트리 공간까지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의 벽체가 움직이고, 그리고 그곳에 다이닝 테이블을 만들고, 그만큼 확실한 다이닝 테이블을 만듦으로써 가정의 소통의 공간이 생기는 게 저희 팔일칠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많이 계획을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든 벽면은 천연 대리석으로 계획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천연 대리석이 싱크대 상판까지 같이 연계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천연 대리석은 주방 상판으로는 좀 사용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대형 대리석은 저희가 어, 주방 상판으로 쓰기에 아무 문제 없는 상판이기 때문에 특별한 공간을 위해서 천연 대리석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께서는 이 공간에 대해서 계획을 세울 때 사장님만의 특별한 서재 공간을 정말 원하셨어요. 그리고 저희 포트폴리오 보시면은 목동 하이페리온 육십오 평인데 그 포트폴리오의 감동을 먹고 본인도 그러한 서재를 원해서 저희가 사장님의 서재는 이렇게 투명 유리를 계획을 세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면은 원래는 이 벽체가 저쪽에 있었기 때문에 서재 공간은 좀 더 넓었어요. 하지만 이 사장님께서도 넓은 서재를 원하셨지만 이러한 식탁의 위치, 냉장고 위치, 그렇기 때문에 이 벽체가 움직여야 되는 이유, 이러한 모든 설명을 들으시고 사장님께서도 내 서재는 굳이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면은 클 필요가 없다 싶어서 이렇게 저희가 계획을 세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재로 들어가시면 어, 서재의 크기는 좀 줄어들긴 했지만 절대 이 사장님께서 쓰시기에는 전혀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사장님만의 이런 서재 책상을 저희가 데스크를 계획을 했고요. 이 가구는 보컨셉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어떠한 수납을 많이 하는 그런 서재가 아니라 잠시 쉬면서 뭐 이 사장님께서 즐겨 하시는 게임이라든지 책을 보시는 공간으로만 계획을 했고, 어, 적재의 수납이 아니라 디피의 수납을 이쪽 벽면에 저희가 계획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께서는 거실에도 물론 티비는 있었지만 이 사장님만의 공간에서 본인께서 취미로 하는 게임이나 이런 걸 위해서 별도의 티비를 사장님 서재에다 계획을 했고요. 이러한 티비 월의 모습은 주방이랑 같은 면이기 때문에, 같은 월이기 때문에 그 대리석의 느낌이 그대로 끌고 들어온 벽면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랬을 때 뭐 티비 하부장이 어딨냐, 셋탑박스가 어딨냐, 그럼 게임을 하는데 그 오락기는 어딨냐 하시면 그 플레이스테이션은 이쪽에 저희가 수납을 계획을 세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즐겨보시는 만화라든지 어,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셋탑박스, 아이피타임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쪽에 있는 거고, 이러한 것들은 최초의 사장님하고 서재 계획을 세울 때 회로에 대한 거를 미리 다 스터디를 해서 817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다 계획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벽체 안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무려 네 개가 매입이 되어 있고 네 개 정도가 세팅될 수 있도록 계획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저 또한 갖고 싶은 이 아늑한 서재의 모습이고요. 저희가 이 서재에서 한 가지 디테일을 하나 또 보여드리자면은 이 천연 대리석 그리고 이 진한 베이지 컬러의 어, 도장, 거기에 맞춰서 이런 스위치 커버 그리고 이 유리 도어의 손잡이를 발색한 컬러감이 완성된 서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의 모습을 조금 저희가 설명드리면은 안방 같은 경우는 거의 가족 침실 개념으로 저희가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팔일칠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이런 대형 침대를 많이 제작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트렌드가 점점 바뀌면서 가구 업체도 많이 발전되다 보니까 이렇게 대형 매트리스 침대를 제작하는 업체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대형 침대를 제작을 하게 됐고요. 안방은 말 그대로 사장님, 사모님 그리고 두 아이랑 같이 잠만 자는 이런 공간으로 계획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공간에서 저희가 나름의 포인트를 주은 거는 벽면에서 보이는 저런 투톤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부는 도장으로 마감을 했고요. 하부는 우드 패널로 해서 약간 호텔의 그런 어, 느낌을 저희가 좀 연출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런 화이트 월은 실제로 뭐 벽면 그 벽이 아니라 다 수납장이에요. 사장님 사모님께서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벽면으로 다 계획을 세웠고요. 자칫 투톤 그리고 화이트의 이러한 벽면이 지루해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한번 사모님께서 화장대를 이용할 수 있는 파우더 공간을 제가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공간은 모던한 공간으로 저희가 하루를 마감하는 그냥 침실로만 계획을 했고요. 천장 조명 같은 경우도 어떤 방등이 이렇게 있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보고, 이 투톤의 모습은 계속 벽면부터 도어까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쪽 왼쪽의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면, 이 공간이 또 한 번의 이제 사장님 사모님만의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사장님께서 저희랑 설계하는 과정부터 의뢰했던 부분이긴 한데, 사장님께서 업무를 보시면서 매일 외출을 할 때 옷에 대한 거를 디피를 좀 많이 신경 쓰셨어요. 그랬을 때 뭐 데일리 룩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연출할 수 있는 수납장을 저희가 특별히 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주방에서 봤던 그런 브라운 컬러의 무늬목이 여기에도 있고, 금속 발색 손잡이들 이런 것들 저희가 다 통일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 화장실이고요. 들어오시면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에 대한 것도 저희가 어, 특별하게 연출한 부분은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은, 우선 대형 파우더를 할 수 있는 대형 세면대를 뒀고요. 양변기 위치는 그대로 저희가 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쪽에서 한번 앵글을 잡아주시면 목욕탕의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가족 모두가 할 수 있는 대형 욕조를 제작을 했고요. 자칫 소프트 욕조가 어, 조금 더 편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이런 대형 욕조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부부 욕조보다는 아이들이 자유롭게 물놀이 할 수 있는 욕조로 계획을 세웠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욕조를 준비하실 때 한 가지 제가 어, 생각하셔야 할 부분에 대한 걸 말씀드리면, 이 욕조의 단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 욕조의 단점은 첫 번째로 소프트 욕조보다는 편안한 어, 반신욕이라는 이런 게 할 수가 없고요. 두 번째로는 욕조가 크다 보니까 그만큼 물놀이를 하기 위해서 물을 많이 받아야 돼요. 그랬을 때 또 물을 다 쓰고 나면 물을 빼야 되는 거, 그런 것까지 고려하고서 저희한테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어, 얘기해 주시면 음, 정말 욕조에 대한 어, 선택을 고민하시게 되실 거예요. 그런 부분도 사실상 저희는 장단점에 대한 걸 모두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뭐 수전이나 이런 것들은 뭐 많이 보셨던 것처럼 저희가 계획을 세웠던 거고, 또 천장에 이런 레인 샤워, 매입 수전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샤워, 욕조, 이 안쪽에서부터는 파우더, 양변기 이렇게 해서 단차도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처음 뵙습니다.
어! 구경하고 있습니다.
한가해 보이시네요.
이렇게 팔일칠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작업한 공간 설명을 마치고 리빙센스 매거진 촬영이 있었습니다. 바쁜 시간에도 촬영에 동참해주신 사장님, 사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팔일칠 공간을 멋지게 담아주신 리빙센스 작가님, 촬영 감독님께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럼 오늘 자양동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